0029번 설명하겠습니다. 자, 요거를요, 조금 정리를 해야지 극한 계산이 돼요. 그래서 이거를 통분을 해요. 그래서 2의 제곱은 2의 제곱 마이너스 1, 3의 제곱은 3의 제곱 마이너스 1, n의 제곱은 n의 제곱 마이너스 1이 되고요. 요 부분 있잖아요. 요 부분을 그 합차를 인수분해를 해요. 그래서 인수분해하면 2 마이너스 1, 2 플러스 1에서 1, 3, 2, 4, 3, 5 돼요. 그래서 요 2 기준으로 하나 작은 거, 하나 큰 거, 3 기준으로 하나 작은 거, 하나 큰 거, 4 기준으로 하나 작고 하나 큰 거, 그리고 n 기준으로 하나 작은 거, 하나 큰 거, 그리고 한 칸 아래는요, 한 차수 아래는 n-1 기준으로 하나 작은 거, 하나 큰 거 이렇게 돼요. 그래서 쫙 나열이 됐죠? 그러면 잘 보시면 V 패턴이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날아가요. 이렇게 날아가고 또 이렇게 날아가죠. 그래서 요거 기준으로 해서 좌우로 이렇게 날아가요. 됐죠? 그러면 여기 남는 건 2 남죠? 여기 1 남죠? 그리고 이렇게 패턴 날아가면 여기 n 하나 남죠? 그리고 n 플러스 1이 남아요. 이 상태에서 n을 무한대로 보내면 계수비인 2분의 1이 됩니다. 그래서 답이 4번이 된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